이번 계정에서는 만 천이백 fv 팩깡 신청합니다. 칠백 fv 팩 해달라고. 오, 칠백 너무 좋아요. 칠백 가보자. 지금 아무것도 없는 팀인데 여기서 팩깡을 딱 맡겨주셨거든요, 저한테. 칠백 에프브이를 좀 해달라고 하시는데, 자, 잠시만요. 이분의 운이 오늘 좀 괜찮을지, 좀 깔만한 거 없을까? 사천사백을 이미 사셨고, 자, 우선 이거 한번 사보자. 재물 살짝 맞추면서. 자, 우선 이 자, 아주 좋았다. 여러분 재물 어때? 여러분 재물 어때요? 완벽했지? 칠백 fv 같은 경우는 열 개씩은 까야 돼요. 근데 열 개 까면 칠천 에프브이니까 나머지 사천이백 에프브이로 여섯 개 까보겠습니다. 여섯 개 까보고 열 개 까보고 해서 총 열여섯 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여섯 개 한번 바로 들어가 볼까? 어떤 게 나올지. 자, 여기서 비싼 선수가 딱 하나. 아, 티티요? 잉글랜드 씨디엠 아닌 스털링인가요? 잠시만, 이게 칠백 에프브이이기 때문에 개잘 나왔는데요? 삼십이억 먹었는데? 일곱 배 먹었어. 개이득인데? 형, 내가 칠백 팩에서 신규 파운더스 아이콘하고 홀 먹었다고? 여기서? 자, 갑니다. 자, 열 개 바로 가보자. 칠백 열 개에서 나도 홀이랑 파운더스. 오! 나이스! 파운더스 잉글랜드 씨엠. 어? 어? 십이억 나이스. 나이스. 열다섯 배 나이스. 자, 열 개 까가지고 지금 칠억, 팔, 십일억, 칠천 에프브이로 사십오억? 야, 여러분 이것도 육 점 오 배인데? 지금 첫 번째 팩깡이 일곱 배에다가 지금 육 점 오 배면 여러분 존나 개이득입니다. 여러분 이거 솔직히. 이천이백이 개사기라고요? 이거요? 이게 열 배 고정이라고요? 여러분 만 오천 에프브이입니다. 제가 지금 칠백을 좀 까고 왔는데 요즘에 이천이백 에프브이가 존나 개해자라는 썰이 돌더라고요. 이게 거의 열 배 고정으로 나온다고 해가지고. 자, 가보겠습니다. 선수가 열 배라고요? 선수가? 아, 선수는 무조건 열 배라고? 오케이요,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 팩 한번 까보겠습니다. 우리 지단이 떴던 이제 개주분이시기 때문에 첫 번째 여기서 선수가 뜨면은 열... 이거 몇 퍼야? 칠십 퍼 아니야? 이거 칠십 퍼 아닌가? 이거 아닌가? 미친 새끼들인가? 잠시만요. 아닙니다. 못 갔던 제가 미친 새끼고요. 자, 여기서 선수 한번 더 뽑으면 되기 때문에, 자, 열 배 가보자. 어떤 선수 열 배가 나올지? 백이십짜리 그 친구네. 그 뭐야, 이름 기억 안 나. 키웰 이십억? 십팔억. 열 배 고정. 여덟 배. 여덟 배. 오케이, 여덟 배 넘었어. 나이스 나이스. 괜찮아. 어, 상한에 팔면은 아홉 배 될 수 있어요. 여러분 봐봐요. 키웰 같은 경우가 이제 상한에 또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상한은 이제 십구억이니까 여러분. 자, 나이스. 그 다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천이백 다시 가보자. 이번에 또 어떤 선수가 나올지. 교환 재료가 비싸졌기 때문에 가격이 올랐던 이 선수들, 그게 여기에 이제 팩에서 나오거든요. 어! 누구야? 파운더스 누구야? 프랑스 스트라이커. 음바페. 아, 음바페 아니잖아 얘. 디아, 아 뭐야, 그 라카제트. 이거는 근데 이십삼억 하지 않을까? 열한 배가 넘는데? 한 번 더 가볼게요. 이번에는 코르도바가 나왔고, 코르도바는 한 십팔억 사천 아까랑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도 여덟 배 될 텐데 이거? 아, 여덟, 어 이거 여덟 배다 이것도. 어, 야 잠시만, 야 진짜 괜찮은데? 야 진짜 이거야, 진짜 이거 지리긴 한다. 한번 다시 가볼게요. 아이씨! 야, 야 진짜, 야, 야, 야. 선 넘지 마 진짜. 칠십 퍼잖아. 한 번 더 여기서 번개 좀 쳐주면 좋겠는데? 아씨, 반짝 안 하네. 멕시코. 오, 야 이거 센터백. 야, 이 친구 이십오 넘을 텐데?
마르케스. 이것도 아홉 배는 되고. 잠시만요. 지금 오백 더 있으면 되니까 이거 하나만 더 사가지고 한 번 더 사보자. 너무 좋은데? 대만족인데 저는? 자! 어! 또 파운더스야! 프랑스 스트라이커 라카제트? 어? 야 이거 야 개이득이다. 어, 야 잠시만. 야 이거 이런 애들 교환 때문에 상한에 걸어도 다 팔리잖아요. 그쵸? 와, 야 이거 미쳤는데? 역대급인데 팩깡 솔직히 이 정도면? 야 이거 진짜 개잘 나온다. 이번 계정은 fv 얼마나 있는지 모르시는데 만 이상 있다고. 와! 만 삼천이 있으세요. 이분도 똑같이 이천이백 하면 되는데 여기서 대박 떠버리면은 또 이제 이 계정을 또 쓸 수가 있으니까 여섯 개 까는 게 만 삼천이백이니까 자 이거 하나만 더 사가지고 이천이백. 자 이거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 한번, 혹시 이거 여러 개 한 번에 까봐도 될까요? 계주분 올까기 한번 해봐도 될까요? 이거 너무 궁금한데 올까기? 제 계정이었으면 망설임 없이 했을 텐데 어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? 어 해봐도 된다고. 와 가보겠습니다. 여섯 개 깠을 때 이거 선수 확률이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네 개에서 다섯 개는 선수 떠야 되는데 여섯 개 다 떠버리면 너무 좋을 거고요. 우선 반짝여야 돼. 반짝! 나이스! 파운더스. 아이콘은 아니지만 백이십 이상은 나오겠죠? 스페인의 씨엠! 스페인 씨엠의 어? 누구... 다르데르와 밑에 티피가? tp 두 개 떴네. tp 두 개에 지금 선수 네 개가 다 이십오억, 이십사억, 이십억, 백십일억 정도. 백십일억 정도면은 만 삼천이백 에프브이로 백십일억이면은 여덟 배네? 와, 야, 진짜 좋다. 원상님 천삼백 배 좋습니다. 흑비 삼진 먹었어요. 아, 근데 그거는 운이 좋았던 거야. 너무 잘 뜬다 이거 배. 잠시만, 이거 교환재료 때문에 비싸져가지고 지금 개주 다른 분이 천삼백 배 잘 뜬다고. 천삼백 팩 이거요? 아, 이거에서 이거는 그냥 본인이 운이 더 좋았던 거예요. 이거는 잘 뜨고 이걸 떠나서 그냥 운이 좋았던 거야 본인이. 뭐 이거 개해자다 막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잘 뜬 겁니다. 자 우선 이 칠백오십 남았으니까 마지막 이거 사백 한 번만 까고 가겠습니다. 지금은 이천이백에 무조건 이득인 것 같아. 지금 개해자 같아. 이거 뭐, 뭐야 이거? 방금 만 삼천 fv 팩 거 다 합친 가격이 나왔는데요? 백십일억? 이거 사백 fv <laughs> 이거 뭐야? 사백 에프브이인데 이거? 이게 왜 나와? 아니야 어떻게 저게 나오냐 갑자기? 알리송 육진 확률 영 점 영영영이 퍼센트. 야 이게 나왔어. 흑비 삼진보다 <laughs> 낮은 확률이야 오히려. 야 팔려 이거. 갑자기 존나 뿅 하고 나옴. 잠시만요. 아, 아 잠시만 여러분 진짜 죄송한데 저 오늘 사천사백 원 사겠습니다. 죄송하지만 저 배 아파가지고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아 이거는 저 이거 못 참겠어요. 현질하겠습니다. 사천사백 원. 사백 에프브이는 있지 않을까? 아! 있다! 안 하겠습니다. 현질. 조졌다. 나도 뽑는다. 똑같이 뽑는다. 나도 할 수 있어. 어? 똑같이 나도 나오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자! 나이! 잠시만요. 부계정에도 사백 fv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. 기다려보세요. 잠시만요. 씨버거 이거 잠시만. 어! 뭐야! 아이씨.
아우씨, 아우씨, 빡친다 진짜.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뭐 이상한 것만 나와. 두 개 오천 있는데 올가게 한번 해보라고요? 어, 저 주시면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지금 진구형님 거 계정 들어왔는데 이거 계정 만든 지 이 주밖에 안 되는 건데 칠십억 티 모았다고요? 우선 계정 만들고 이 주밖에 안 지났다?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 그냥 그거야 여러분. 자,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팩부터 바로 그냥 비싼 거 나온다 이거. 아래, 어 잠시만, 씨엠? 센터백? 오, 야, 마르티네스 비싸잖아. 이거 이십억 넘지 않나? 나이스. 여러분 나이스. 백십구인데 이십억? 자, 두 번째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또, 또 선수고, 이번에 선수 또 누구야? 네덜란드! 알더블유면, 아, 카웨이트가 나오는데, 카웨이트도 이십, 이십억. 음, 십구억. 어, 우선 두 개 다 나쁘진 않아요, 여러분. 여덟 배 이상 떴기 때문에, 거기다가 사백. 솔직히 이걸 하기 위해서 지금 왔기 때문에 사백 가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과연 어떤 게 나올지. 자, 과연 네 계정만 쓰레기였던 건지. 전광판이 나왔는데, 잠시만. 독일 센터백. 어? 아, 씨. 저보다 비싼 거 나왔는데요, 진구 형님? 저보다 난, 나은 것 같습니다, 형님. 여러분, 천삼백짜리 하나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보셔도 됩니다. 여러분, 이번에 진짜 찐이야. 자, 여기서 이제 과연 어떤 게 나올지, 저... 아, 아우, 렉 걸렸다! 어우, 렉 걸려, 어, 나이스! 나이스! 아우, 렉 걸린 게 아니고, 잘 떴는데요? 퀘크치 백칠십팔 이진이면 십팔억이야! 천삼백 에프브이로 열다섯 배 아니야, 이거? 우선, 팩 검증했어. 혹시, 그, 제 부계정이 하나 더 있는데, 혹시 여기서, 아, 에프브이가 없네? 자, 자, 다음 계정 가보겠습니다.